자, 이건 저도 처음 해보는 연상 퀴즈라는 게임인데요. 각각의 단어로부터 여섯 개의 단어로 구성된다고 하네요. 요렇게 정답. 네? 요거 정답. 겨울, 산타클로스. 아, 맞았어요. <laughs> 떡, 뭐, 꿀, 송편, 뜨겁다, 납작, 송편. 아, 아, 호떡이네요. 예, 제가 아예 못했습니다. 쉽지가 않네요. 호떡이었네요. 답이. 장신구, 예쁘다, 좀 아프다, 끼는 것, 운동회, 머리띠. 뭐, 제가 맞았어요. 제가 맞았습니다. 머리띠, 마술사, 관계, 강동원, 매직, 공중, 환상, 카드? 모르겠습니다. 마술. 아, 간단하네. <laughs> 힌트가 쉽지가 않네요. 어, 더블 보너스. 이번에 잘 맞췄죠. 엠피쓰리, 전화, 씨에프, 문자, 통화, 휴대용, 핸드폰 아닐까요? 휴대폰, 핸드폰, 핸드폰, 휴대폰. 아, 다 맞았어요. 더블 찬스. 오! 빨강은 너무 점수가 많이 오르는데요. 긴 머리, 흡혈귀, 뱀파이어, 앙드레 교주, 안녕 프란체스카, 넥스트 그룹, 흡혈귀. 아유, 스네처 다 틀렸네. 아니, 전 정답을 적지도 못했어요. 쉽지가 않습니다. 더블 보너스, 탄성, 트램펄린, 점프, 철, 용수철, 용수철. 아유, 쉽지가 않네요. 꿈돌이, 번지점프, 이벤트, 회전목마, 놀이동산, 에버랜드 뭐죠? <laughs> 뭐야, 나 합격이다. 꽃, 집게, 간장, 꽃이, 아, 꽃게. 아, 이거 쉽지가 않네요. 가발, 바보, 대머리, 네 명, 개그 콘서트, 이마, 대머리. 아, 이건 모르겠습니다. 아, 맞박이. 아. <laughs> 아, 쉽지가 않네요. 도둑, 밤, 애완동물? 아, 고양이. 도둑고양이. 뭐, 밤, 밤고양이는 뭐죠? 청, 청설모 강아지 뭐죠? 청설모. <laughs> 여러가지 색, 무지개, 털, 티컵, 꼬리, 멍멍, 강아지. 모르겠습니다, 이거. 어, 맞았습니다. 제가 맞았네요. 아, 일 등. 일 등을 올라섰어요. 그리스 로마 신화. 신화죠, 신화. 아, 빨강이 어째 점수를 더 많이 얻어요. 맛있다. 껍질, 귤. 점수를 많이 얻어요. 제가 일 등인데, 그, 글쎄요. 잘 모르겠습니다. 충치 예방. 아, 순서도 있나 보구나. 치약, 자기 양치질.
아, 빨리 말하면 점수를 더 주나봐요. 어, 제가 일 등 했네요. 야, 일 등이다. 자, 이렇게 해서 엔딩.